아니 엄마 예쁜데?
진짜?
어.
영상 찍는 거야?
너무 예뻐. 영상 찍는 거야.
영상 찍는 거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유, CJ 온스타일 왔어요.
잘 왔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네, 연예인들을 많이 봤어요. TV에 나온 연예인들, 쇼스타님들.
<laughs>
너무 신기해요.
사진 못 찍어서 어떡해요? 아쉽나요?
그니까요, 아쉽네요.
남자 선배님, 그지?
맞아.
너무 예쁘시네요, 오늘.
희도야, 고맙다.
<laughs> 그래서
안녕하세요.
음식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여기 오늘 음식 이거 촬영이지.
오, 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촬영.
진짜 이렇게, 이렇게. 진짜.
멋지지?
야, 신기하다.
그치? 가자! 가자! 저기는 방송하는 데라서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살짝 나와서 가자.
좋아요. <laughs> 좋아요, 꼭꼭.
좋아요.
<laughs>
<laughs> 뭐야? 이렇게 친한 척을 해.
뭐, 왜, 왜, 왜 안 친하냐?
아, 진하지. 진짜 웃겨. 진짜. 이걸로 이제 촬영은 다 끝냈고, 그리고 이제 가서 도착해서 촬영하는 것만 남았어. 봐봐, 얼굴.
그래.
네, 그래. 이렇게 수정을 딱 하니까. 근데 오히려 그냥 수정한 게 나은 것 같아.
왜? 아까 눈썹이 좀 진했지?
왜냐면은 진하기도 했고, 그 엄마가 일단 엄마 스타일대로 하고 왔잖아. 그게 나은 것 같아. 왜냐면은 여기서 하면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주니까 엄마한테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잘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잘했어.
예쁘잖아.
그래.
그리고 머리도 지금 보면은 이게 딱 방송에서는 너무 가라앉으면, 나도 아마 그럴 거야. 너무 가라앉으면 이게 예쁘게 잘 안 나오거든. 근데 사실 살짝 이렇게 볼륨이 있어야 좀 세팅을 한 것 같아. 예뻐.
고마워. 짱짱짱짱. <laughs>
근데 이제 이거 관리 받는 거 막 하고 그러면 이제 머리나 이런 게 망가지지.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그래. 출발. 다시 출발.
출발. 기사님께서 정신이 없으시겠다.
그치. 계속 이거.
기사님도 찍으세요. <laughs> 요즘 유튜버들 막 되게 많잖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영상 찍는 사람도 많고. 아, 그리고 이거 다 추억이지 뭐.
<laughs> 재밌어요.
나중에. 그래. 근데 뭔가 얘 진짜 살 빠진 것 같아. 살이 빠졌어?
내가?
머리 볼륨 올려서 그런가?
야, 두께 지금 굶었다고요.
<laughs> 계란 아침에 굶고 아버지만 챙겨드리고 계란 삶아서 한 개 회사에서 계란 주니까 계란 먹고.
왜? 그럼 이따 고기 먹을래, 엄마? 뭐 먹을래?
아이 몰라. 일단 보고.
알았어.
기사님은 식사하셨어요?
아, 일단 먹을 거예요.
아, 식사 아직 못 하셨구나.
도착하고 드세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감독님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같이 오셨어요.
찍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엄마 그거 유튜브 남겨주려고.
너무 좋다. 좋아, 좋아.
너무 좋지.
듀얼소닉 보여줘도 되나?
그럼 보여줘도 되지. 보여줄까?
이거 들어봐도 되나 모르겠다.
보여줘. 아, 이거 들어봐도 돼.
들어봐도 돼요?
응. 그래서
오.
이게 더 새로 나온 거고, 내가 이거, 이게 내가 이거 집에서 해준 게 이거야.
아, 최신판? 듀얼소닉.
한 거고, 그리고 오늘 관리할 게 이거고, 센 거.
야. 오.
그거랑 이거 맥시멈. 이거 맨날 내가 방송 자주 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이거 방송하는 거 하고.
한 번만 해도 효과가 되나?
오.
진짜?
그래서 여기 엄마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여기 고민했잖아.
여기, 여기하고,
그리고 이따가 얘기할 때 여기도 한번 얘기해봐. 아까 전에 여기 고민이라고 했지.
눈 밑 주름, 눈 밑 주름.
주로 아이백.
여기 약간 이제 이 볼이 또 약간 좀 처진 것 같기도 하고, 이마 주름도
그리고 여기 이렇게 팔자 이런 데 이렇게 늘어지는
팔자 맞아. 좀 약간 깊어진 것 같아.
그런데 이제 하면은 싹 달라져. 이게 기계 관리라 가지고 관리 받아본 적 있어?
기계?
응, 기계 관리. 이거 마사지는 해봤지?
기계로는, 그럼,
그치? 근데 기계로 하는 거는 이게 손으로 하는 거랑 아예 달라.
어, 깊게 좀 들어가겠지.
아예 깊게 하지. 그러니까 나 레이저를 촉촉촉촉촉.
손으로 받는 거는 엄마 받아. 한 달에.
어, 진짜?
한 달에 두 번.
어디서 받아? 뭐야? 어디서 받아?
고객님, 엄청 저렴해.
부럽네. 고객님한테?
2만 5천 원.
진짜 좋다.
여기 괜찮아?
여기, 아, 여기밖에 없어.
뒤에 뒤에
뒤에? 아, 그래서 잘 입었는데? 구두도 구두다.
며칠 전에 샀어.
며칠 전에 샀다고. 잘했네.
사실 필요한 건 후딱 하나랑 오늘 받은 거 영수증하고 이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나가서 들어오는 것만 인서트 하죠. 근데 어차피 이건 있어야 되는데.
네, 그건 오히려 해드리면 하시면
이거 충전. 그러면 이제 충전이 끝. 아니요. 몇 개 간다고요? 네, 됐습니다.
어머, 이거 좋아 보인다.
죄송해요. 다시 갈게요.
아, 괜찮아요.
네. 너무, 네, 고기 근처에서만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 이거 좋아 보이는데요?
네.
신상? 아, 네. 좋아 보여. 꼭 해보고 싶어요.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하고 있잖아. <laughs>
좋아 보여.
아, 정말 귀엽다.
아, 네.
그다음에 더 세워서 아예 그냥 몸까지 가지고 와서 한번 보실까요?
연습하셨어요? <laughs> 은미숙 씨 <laughs> 연습하셨나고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희도님 닮아서 그래요.
<laughs> 아마 피부 화장은 지울 것 같아.
뭐 하지 않겠지? 그래?
어.
어머.
피부 화장은 지워야 그걸 할 수가 있으니까.
음, 그래.
그래서 아마 싹 지우고 하긴 할 거야. 응.
지우면 더 깨끗하긴 하네, 엄마가.
그래, 맞아. 피부 좋잖아. 짠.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무슨.
이거 이렇게 됐어야 돼.
아니야, 그거 잘 나왔어, 엄마. 정말 너무 웃기잖아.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너무 예쁘지? 공간을 진짜 잘 해놨어. 앉아있어도 되고, 서 있어도 되고. 거울 보고 있을 거야? 왜?
영상 찍는 거야?
영상 찍는 거야.
듀얼소닉 들어볼까?
들어봐. 아니, 엄마 이거 유튜브에 신상.
신상.
어. 신상 그거 관리해준대. 그거 진짜 500만 원짜리거든.
오,
대박이야. 어떠세요, 소감이?
깜짝이야.
젊어지길 원하세요?
네.
젊어지고 싶나요?
네. 또 이거 어디로 보자.
그냥 뒤로 반대로 꽂으면 될 거야. 봐봐. 갈아입은 거. 귀걸이 뺐어?
괜찮아.
나 괜찮아. 없어. 귀걸이 없어? 관리하기 전에 찍고 다녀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소감이 어떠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하도 말을 시켜가지고.
행복합니다.
<laughs>
근데 누워있을 때는 좀 얼굴이 잘 안 나오더라고.
아이, 그럼. 아이, 뭐, 누워있을 때까지 예쁘길 말이야.
이게 있잖아. 이렇게 막 뭐가 눌렸나 봐. 이렇게 퍼지게 보이더라.
그래, 아이, 뭐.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예쁘게 받으세요.
아니,
뭐라고?
아니, 피부 좋아져.
피부 좋아지라고 마스크팩도 하고 왔어?
어, 너가 쟤 준 거.
<laughs> 아, 어. 그거 괜찮아?
콜라겐 마스크팩. 그거 이렇게 당겨가지고 붙이는 거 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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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다 스며들더만.
그거 한 시간, 2시간 있으면 다 스며들어.
어,
응.
어, 긴장돼요.
그죠? 아플 수 있어.
아플 수?
안 아프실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믿을게요. 네, 아프시면 얘기하세요.
엄마 눈 밑이랑 여기 턱이랑 이런 데 좀 고민이시래요. 어때, 괜찮아?
괜찮은데요?
오! 뭐야? <laughs> 관리 체질이야?
아니, 살짝 뜨끈뜨끈하다. 살짝, 예.
엄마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지?
어.
그래. 이제 가자. 이 소감 한번 끝나고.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진짜 근데 오, 그지?
오, 오, 응, 응, 진짜.
여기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어?
어, 음. 아니, 진짜 올라갔는데?
그지?
정말이야.
그래, 진짜 달라진다니까.
어머, 어머, 진짜.
알파 나중에 알았어.
너무 신기하다. 아니, 이거 이쪽 너무 신기한데?
여기 진짜 진짜 신기하지? 이쪽 나중에 이쪽도 한 번 더 해보자.
응, 응. 어,
끝, 끝. 최고.
최고, 고마워, 고마워.
<laughs>
데이트.
아니, 엄마 소감이 어떠세요?
응?
이제 우리 촬영했잖아.
응, 너무 좋아. 여기 진짜 V라인 됐어.
그 진짜 줄어들었어. 근데 이게 엄마 방송 중에 V도 안 되고 라인도 안 되거든.
너무 신기하다.
주름도 안 되거든.
아,
그래가지고 아마 쓸 수 있는 단어가 없어서 아마 그래서 이제 계속 끊으셨을 거야.
멘트를 다 꺼놨구나.
그러니까.
아, 좋아요.
네, 너무 재밌었지? 또 오고 싶나요?
<laughs> 네.
<laughs> 안 돼!
네.
너무 비싸!
아버지랑 진짜?
알았어. 아, 42만 원짜리야.
Oh my God.
근데 어쨌든 기기를 받아서 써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써보자.
그래, 그래.
오늘 좋았나요?
네.
네, 이제 끝났습니다.
네.
밥 먹으러 갑니다.
네, 짱. 감사합니다.
안녕.